이제 촬영하니까
네, 모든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는데요.
어 이제 긴장하겠는데.
아,
그거 와 있는 게 문자 왔나 카톡 왔나?
진짜.
문자. 혁신상 투표 왔네.
경영진이랑 사장이 오실 때 굉장히 다 오시는 거 아니야?
저기 가서 할까? 여기 갔다가 구경하고 이쪽 한번 가보고.
한정권은 근데 따로 있지 않았어요?
발명 기술 혁신 대전이지 않을까?
여기.
어, 여기는 가봐요. 전부 대전 충남 강원북부 챔피언 이게 일 등 하겠다. 강원북부 이게 일 등 하겠다. 아, 그래? 이거 이거 맨홀이야 뭐. 맨홀 뚜껑 대고 있구나. 맨홀 뚜껑 대고. 우와, 이거 누가 와서.
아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뭘, 나 뭘 들고 다니시나 그래갖고 지금.
이제 올해부터는 기록을 좀 남겨보려고요.
아.
<laughs> 이따 뵙겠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여기 계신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구석에 있어요?
이거 뭐 이거
아, 올해부터는 이제 영상에 이제 남아요.
아, 부담스러운데요, 이거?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운데.
작년에는 저 앞에 있었는데.
네.
어, 고생이 많다야.
이번에는 아주 편한 위치로 짤막, 짤막힐 수 있는 위치로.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조류 착지 방지 장치 아시나요? 어떤 건지?
예.
예. 그러니까 기존 장치는
팔랑개비잖아요.
예.
야, 너 장가 가도 되겠다, 야.
네?
날 잡았는데, 오늘?
이렇게, 이렇게 풍차형이잖아요. 이게, 이게 돌아가면서 어떻게 보면 조류가 착지 하지 못하도록 하는 건데, 이게 바람이 불면 참 이렇게 형태만 남고 이 날개 부분이 예, 사라져요.
맞아, 맞아, 맞아. 떨어져 버리네. 맞아, 맞아.
그리고 이 안에 이제 베어링이 있는데 이 안에 수분이 침투해가지고 녹발생이 일어나면서 그 소음이 엄청나게 많이 나서 민원 발생을 엄청 많이 이게 유발시키거든요, 이게.
아, 아,
그리고 이게 또 예전에 요, 요, 요 날개가 날아가다 요 앞쪽, 앞쪽 쪽에 붙어가지고 화재 발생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풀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약간 폭발 형태로 만들었죠.
아, 이게 이제 안 돌아도 되겠네요.
예, 그래서 예, 앉아도 앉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게.
돌지 않아도 되겠네.
예, 옆에 앉든지 뭐 그래야 되지.
어, 그러니까. 예전에도 똑같이 해보죠.
그리고 뭐 이렇게 앉는다고 쳐도 이렇게 소리가 나서 이 소음에 소리
아,
아, 놀래서.
때문에 놀라서 도망갈 수 있도록.
아, 이게 있네.
이게 원래 요런 건 아니고 소리는 약간 이런 형태로 나거든요.
어,
아, 이 소리를 누가 보면 아마
음,
그런 형태로.
아, 종같이 나네요.
예, 이런 형태로 소리가 땡 나면 이 소리로 놀라서 이거 도망갈 수 있도록.
저희 저희 세 개,
아, 인사드렸어요. 기사님 됐어요.
예.
요, 요 세 개 대표기
그리고 양 끝에 가장자리 쪽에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 암플레이트 규격이 다 다르잖아요.
지금 이번에 개조가 넘어갔었거든요.
그래서 범용적으로 설치를 할 수 있도록 약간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나사만
아,
그래서
조이면
쪼이면 되네.
설치하다가 넘어졌는데 요 지금 넘어간 게
음,
설치가
실제로 내 차로 운반할 때가 아니라 요 세로
저 분해도 있으니까 개발은 이해하겠네. 예.
그래서
세로 가서 앉힐 때
아무 타입이나 다 가능하네.
하부에도 이렇게 스파이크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아시죠? 슬링 벨트라 그래갖고
어,
한번 설치가 되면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게 되고 안에 또 스프링이나 이렇게 나선형 구조를 만들어서 터널 구조, 터널 구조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조여
이렇게 두께 넣어가지고 기존에 있는 일반 층에 요거 오픈해가지고
어, 안
놓으면
판넬 판넬 사이도 그렇고
나가는구나.
예,
천장도
아,
딱 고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제약들이 되게 기존 거를 잘 못 맞춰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다 그 특허 때문에 특허성이 있어야 되니까 어쨌든 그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또 겐트리형으로
음.
인정을 해주니까.
해가지고 크기 조절을 폭으로 이게 이 개별권으로 조정할 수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꽃갈 형태로만 만들어놔도 이게 조류가
이거,
있는
착지 못하거든요.
이거 근데 출원은 했네요.
바퀴가 한 방향이 아니라
예,
이십삼 년도에 시작했네요.
구십 도 양방향으로
왜 난 몰랐지?
지금 이제 특허 등록 중이고요.
등록 남은 거예요?
예, 등록 중이고.
어.
다 출원을.
네, 그건 됩니다. 어차피
일단 특허 출원이 돼야지 여기 나올 수 있어요.
요렇게
아.
출원이 안 되면 나올 수 있어요.
다가
예, 여기서 이제 조정해서 해서 미세 조정 잡아준 상태에서 미세 조정
이건 대전에 해도 될 것 같아요, 대전에.
대전 분들이 많이 보고 왔어요, 실제로.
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빼놓으면
그러니까 이거 밑에 것만 하면 똑같은데 이거는 뭐 좀 내구성이 훨씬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예.
그게 돌아가는 것보다.
예, 그것도 이것도 원래는 이게 지금 철 금속 재질인데 금속 재질이 아니라 원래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이제 플라스틱 재질이거든요.
이 방향으로 걸쳐가지고 요걸 이렇게 다
근데 이거 제작하려니까 힘들어가지고
음.
요게 그러니까 요- 요게 지금 네.
이제 금속 재질로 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저 아까 플라스틱 재질로 해가지고.
아, 이거는 지금 이 분해가 되거든요. 세 개로. 예, 분해돼서 조립하면 요것만 요 요것만 빼면 바로
예전에 그 대전에 저거 같은 게 있잖아요. 같은 게 있거든요.
예.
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자꾸 부러지고 이제 효과가 없으니까 그 물바가지,
지금 여직원들밖에 없거든요. 여직원들이 다 들고 와서 여기서 조립하고
네.
물바가지 얹어 놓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음, 그래도 그래도 효과가 있었네요.
그게 효과가 있어요. 맞아요.
어.
요, 요 가대 무게가 전체 한 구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걸어놓고 끼워놓고 막 그랬는데.
요거를 일 톤까지 들 수 있는 걸로 이렇게. 사람이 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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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할 수 있어요. 예, 요게 구십, 세
팀장님 가셨어요?
옆, 옆, 옆 부스, 옆 안 계시나요?
개로 분리가 되니까
우선 한 바퀴 돌고 올게.
예.
할 수 있어요.
아, 다음 주에 만나고.
우리가 두 개잖아요.
예.
잠깐 자리.
아무래도 활용도 면에서는 다른 것보다는 훨씬 완에서 실제 필요한데.
강릉전력소에서 두 개 나와서 옆 부스, 요 부스, 여기 우리 두 개야.
아, 아 근데 우리가 이번에 뭐 그거 한다던 투표한다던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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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
이게
그거는, 그거는 따, 다른 암상을 갈 거예요.
투표한다고
요거 지금.
어, 이거, 이거 하나
들어왔는데.
아, 예, 예.
동현 씨.
예. 어, 감사합니다.
근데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아마 변조 운영실에서 이거 확대하는 거 아마 곧
좋은 볼펜 하나 또.
깃발 나오는 거예요. 낙뢰 낙뢰 깃발.
어.
이건 뭐지?
저희 추락방
수직 추락 방지 와이어 단선 확인 장치. 단선 확인 장치. 한번 해봐.
끊어진 걸. 네. 아유, 이 친구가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설명 한번 드릴까요?
네.
저희 이번에 추락 방지 와이어 단선 확인 장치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뭐 잘 아시겠지만 이 수직 추락 방지 장치가 단선대에서 인해서 뭐 급해로 동작하거나 또는 뭐 산불 나거나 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음.
그래서 단선을 가장 빠, 엄청 빨리 확인을 해야 하는데 지금이 정상 상태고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끊어졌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그래서 끊어졌다고 하면은 이런 것이 나올 수 있도록 예, 이 비슷하게 예전에 낙뢰 표지기라고 해가지고 낙뢰가 떨어졌을 때 이 깃발이 나오는 형태를 저희가 예전에도 그게 있었던 걸로 아는데 그것의 좀 문제점이 뭐였냐면 바람이 많이 부는 상태에서 이 철탑의 주변에 구겨가지고 멀리서 확인할 수 없는 그런 단점이 있었습니다.
아, 아. 그거 확인하네.
그래서 이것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손상기염 합금이라고 해가지고 저기 그림 보시면 이렇게 이 구조를 유지하는, 나왔을 때 이 구조를 유지하는 장치를 이 손상기염 합금을 넣어서 이걸 좀 유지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저희가 생각했을 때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따로 구동 장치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전기적으로 작동하는 게 아니라 기계적으로 저희가 구현을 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뭐 배터리를 갈고 이럴 필요가 없이 이건 재사용도 이제 말아가지고 이제 단선이 났으면 붙인 다음에 그다음에 말아가지고 다시 이제 말아서
예, 예. 음, 넣어놓으면
예, 다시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당겨서
머리 한번
갈아버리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로 좀 경제적인 거고 저희가 좀 찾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좀 기계적으로 좀 구현을 첫 번째, 두 번째
잘 만들었네.
그렇다면 받아 만들면 있어요.
스마트. 고생 많으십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아유, 오랜만이네요. 예, 예, 예.
아니, 이게 저기 그 누구야, 저 김종식 차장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 비슷한 건 한번 얼핏 들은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아, 이게, 잘 아시잖아요. 전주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작업자들이 이렇게 잡다가 부딪힌 사고도 나고 안전사고 나니까 아예 그냥 전주를 파지를 사람이 하지 말고 그냥 이걸로 살짝 묶고 살짝 조임, 어차피 꽉 조일 필요 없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파지용이니까 이렇게 태우고 저희는 그것도 해서 아, 이왕 하는 김에 수평계 나가지고 전주로 최종적으로 세운 다음에 한번 수평계 한번
맞아, 맞아, 맞아. 수평계. 밧줄 대신에 안전하게 스틱을 하나 넣으셨네요.
예, 예, 예.
수평기하고 이제.
그리고 요거는 이미 나와 있는 거니까 거기다가 하나 또 추가한 게 전주 근입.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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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깊이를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다 잘 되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 딱 넣어가지고 깊이 측정을 해가지고 예, 예.
사진 딱 찍게끔
깊이, 깊이를 딱 측정하니까 예.
이제 꼼짝 말하네.
꼼짝 마려보다 이제 작업자들이 구덩이 들어가서 이렇게 작업하는 이런 거를 좀
전에는 그 근입이 띠가 하나 딱 이제 마킹이 돼 있었는데 요즘은 그게 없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눈대중으로 하고 막 그러거든요, 이제.
예, 예. 그 전주 저 세우는 것도 집값 세우는 것도 눈대중으로 하고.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 일부러 이제 반대쪽으로 힘이 받게끔 좀 채우기도 하고, 전선 걸었을 때 힘 받으라고, 이제.
예. 예. 그 수평계에 놓으니까 아무래도 예, 요거 활용하고 아주 단순해 간, 가벼워요.
음. 아, 이거는 간단해가지고 바로, 어, 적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가격이. 예.
일하는 사람이 수월할 것 같아요, 이거.
간단해. 예. 아, 이거 가장 큰 목적은 이제 안전사고 때문에.
그러니까요. 야, 그래도 강원도가 계속 출품해요.
작년에
다른, 예, 다른 본부보다는 좀 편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저희 뭐 매년 한, 한 네, 예. 예. 저 앞에 대포 과제로 저희 지금 드론 정문에 안제,
그거 봤어요. 그거, 야, 저거는 잘했던데요?
예.
저거 상 받을 것 같은데.
예.
<laughs>
그냥 딱 에프에서 딱 찍기 전에 위험성 평가를 딱 해니까, 예.
아, 그러니까 또 저걸 좀 밀어주는 것 같아요.
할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저는 최소한 뭐 작년에도
하여튼 고생 많으십니다, 이제.
아, 예, 예.
아니, 그
하나 받았으니까.
아, 예.
또 한번 구경하다가 가시죠. 예, 예.
생각하면 할 때마다
이리 가볼까요?
뭐 빡빡이었네?
그,
알죠. 반짝반짝.
지중 도착.
반짝이니까 고구마.
감시.
이거는 작업을 다 해놓은 걸 보는 거예요? 작업할 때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진동이 드르륵 하면 그때 감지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시공이 다 되어 있는 상태에 뭐,
이미 이제 광 케이블은 지중 전력 케이블과 병행돼서 설치가 돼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진동이 드르륵 하면 바로 인지를 해서 위치하고 패턴에서 특징 알려줍니다.
아, 음, 예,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는 거네요.
예.
피 바뀜인가 봐요. 사포질하는 거를, 아, 이게, 이게 사포질하는 거를, 네, 맞아요. 예.
잘 알아요. 열심히 하고 있다고.
그러신가 봐요.
저쪽으로 나가. 어.
오, 양말, 양말 넣으네. 아, 무거운가 봐요. 잘 만들었어요. 몇, 한, 한 이십 년 만에 뵙고 몇 년 전에 한번 뵙고요.
그러니까 모르나 아, 예.
경기본부에서 한번 뵀는데 지금은 어디 계십니까?
전력기자센터.
아, 올해부터는 좀 이제 저장을 했구나.
괜찮아요.
예, 예. 알 것 같아요.
아,
네, 알 것 같아요. 필요한 거네요, 그냥.
아니, 애초에 맨홀 내부에 사람이 자꾸 들어가서 안전사고가 나는데 그걸 아예
활차 거는 거를 대신해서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애초에 그냥 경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맞아요. 어,
활차는 이제 바깥에서 내부에서 이렇게 저, 저, 저 후크를 통해서 거는 게 아니라 바깥에서 그냥 이 유도 관로를 통해서 인입이 될 수 있도록.
음, 음, 음.
요거는 저희 자체 제작한 맨홀 뚜껑 후키입니다.
맨홀인데. 오,
네, 자체 제작을 한 거고요.
대박이다.
네.
디테일한데.
예. 이거 돌려야 드리는데 그냥 바로.
그네네, 그네.
그래서 빨리 빨리 나가지고
그런데
작업자가
또 약간 프레임 간단해서 예, 작업대 처리 걸어서 여기에 들어갔다 승했어요.
초입, 초입에서 빠지면 뭐 따라가면 되지.
우리는 공사하는 사람인데요. 이제 그냥 엔진 윈치에다가 그대로 달아서 이제 지금 가고 있어요.
물조기 모터 같은 그런 거.
윈치에다가. 맞아, 맞아.
저는 근데 제 이제 단방향만
안전하겠네요. 예. 그 힘이 좋으니까 이제 가운데서 엔진 돌리면은 위 아래는 이제 끌고 가거든요.
무게는 약 한 아, 그렇죠.
<laughs> 상강 케이스 같은 거 설치할 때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야, 이거 로다로 힘 좋겠네요, 이거. 이 무게가 얼마나 돼요, 이게?
무게 십사 킬로그램.
전체 배터리까지?
예, 예, 전부 다 합쳐서 이대로 올리면 십사 킬로그램.
배터리는 그만해도 안 될까?